그런 일정이었는데 어제 미국에서 오시자마자 또 이렇게 저희 국민들 위해서 와주셨습니다. 여러분, 송가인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송가인 씨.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우시죠? 예, 티비에서 본 것보다 아주 백 배, 천 배 더 아름다우시네요. 예. 미국 콕 찍고 부여로 오셨어요.
네, 지금 미국 투어 공연을 마치고 오늘 지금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하는 또 공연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차 적응도 안 되고 정신이 없는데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부여, 부여는 처음 오신 건가요?
네, 처음 온 것 같아요.
아, 아니, 부여가 이렇게 유명한데 왜 이렇게 이제 처음 오셨어요?
네. 그동안 무명 시절이 길었기 때문에 안 불러주셔가지고 유명해지니까 오게 되네요.
자, 아, 그렇습니까.
<laughs>
자, 이제 유명해졌으니까 부여에 자주 오신다는 약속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약속하셨습니다. 네.
네.
사실은 오늘 뒤에 아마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그 아주 그 수없이 많은 그 경쟁률을 뚫고 오신 분들입니다. 사실은 자리가 더 좀 넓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저희가 또 공연을 하고 또 네, 콜라보 하는 거라 너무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기다리셨습니다.
네.
네. 자, 여기 우리 부여 어디시죠? 네, 우리 이문희 교수님하고 네, 같이 인사를 한번 해드리겠는데 우리 꽃다발 증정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힘드셨는데 우리, 어, 부여에 오신 기념으로 저희가 꽃다발, 여러분 부여 국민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이문희 교수님하고 같이 네, 꽃다발 올라와 주세요. 우리 꼬맹이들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네, 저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애들이에요. 네. 아, 우리 이문희 교수님, 네, 갑니다. 인사하러. 긴장했어요, 혼자. 예, 울지 마요. 네, 언니 처음 보니까 예쁘죠? 예, 예. 자, 이제는 내려가도 돼요. 예.